오셨어요, 잉크님들. 오늘은 워터맨사의 까렌 리뷰입니다. 까렌도 정말 좋은 펜이에요. 일단 외관이 정말 독특한데 세련됐죠? 저는 맨 처음에 만년필 입문하고 steel nib만 있을 때 이상하게 까렌이 정말 갖고 싶었어요. 그렇게 몇 년을 눈길만 주다가 뒤늦게서야 구비하게 됐는데 그만큼 실망시키지 않는 펜입니다. 까렌은 비교적 모델 컬러가 많이 있는 편이에요. 한번 구경해볼까요? 제 까렌은 제일 기본 모델이에요. 블랙 C, 블랙에 ST, 실버 trim, 은장입니다. 물론 GT, 금장도 있죠. 그리고 디럭스 라인이 있는데 이건 캡이 실버 스트라이프 패턴이 돼요. 디럭스 블랙 GT 이렇게 캡은 은색인데 trim은 금색인 약간의 콤비 모델이 있습니다. 스트라이프 캡이 정말 잘 어울리는 디자인 같아요. 거기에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기간 한정 모델 L'Essence du Bleu는 캡의 스트라이프가 물결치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바디는 짙은 파랑이 되어서 실물도 참 예쁩니다. 뭔가 바다가 생각나는 디자인이지 않나요? 그게 참 절묘한 게 프랑스어로 carène이라는 단어가 선박에서 물에 잠긴 부분을 뜻한대요. 그러니까 이 독특한 nib의 생김새가 요트나 선박의 선체를 본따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L'Essence du Bleu 컨셉의 맥락이 너무나 딱 들어맞아서 이유 있는 예쁨으로 느껴집니다. 지금 워터맨 공식 홈페이지에는 이렇게 세 가지 라인업만 소개되어 있어요. 기본 블랙에 실버 trim, 골드 trim, 그리고 marine amber, marble 패턴 금장. Marine amber는 은근 까렌이 처음 나왔을 때부터 있었던 색상이라 아주 정통이에요. 디럭스 블랙, L'Essence du Bleu까지요. 이건 다른 얘긴데 워터맨 공식 웹사이트는 프랑스, 영국과 중국, 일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아, 서운해요, 워터맨. nib은 FM 중에 선택 가능한 듯합니다. nib 옵션이 더 다양했으면 정말 좋을 텐데 조금 아쉬운 포인트예요. 인터넷에서 EF나 B처럼 다른 nib도 팔기는 합니다. 예전에 제가 워터맨 뉴 헤미스피어를 리뷰했었는데 첫 헤미스피어 모델이 1994년에 출시가 되었고 까렌은 그 다음으로 1997년도에 나왔습니다. 디자인은 처음이랑 지금이 거의 달라진 게 없더라고요. 그럼 현행 까렌 블랙 C ST 모델을 살펴봅시다. 캡을 닫은 상태에서도 특유의 유선형이 느껴져요. 캡 부분은 상당히 날렵하게 빠져있고 끝은 조금 특이하게 둥글려 있습니다. 그리고 딱 들었을 때 묵직해요. 워터맨 펜들은 바디가 황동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 무게감이 있고 까렌도 역시 황동 바디에 glossy한 블랙 락커로 마무리됩니다. 전반적인 펜 shape도 클립 모양도 다른 브랜드가 떠오르지 않아서 그게 좋아요. 뭐 어떻게 보면 가장 오래된 회사이기도 하니까요. 위에 워터맨 마크가 조그맣게 있고 중간은 살짝 뚫려 있습니다. 워터맨 signature예요. 중결링은 워터맨 프랑스라고 음각되어 있습니다. 까렌도 링 장식이 많이 없고 깔끔한 편입니다. 뒤쪽은 이렇게 살짝 사선져 있고 실버 trim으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이 클립이랑 중결링 같은 부분은 23K 팔라듐 도금이래요. nib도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18K라서 확실히 워터맨 내에서 고급기 역할을 합니다. 다른 펜이랑 크기, 무게 비교를 해볼게요. shape이 너무 달라서 제가 매일 하는 소버린 시리즈와는 어렵지만 일단 표준적인 가늠을 위해서 펜 덩치는 거의 M200이랑 비슷한데 M200은 깃털 같은 반면에 까렌은 진짜 무겁죠. 무게가 33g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M800이랑 비슷하거나 아주 살짝 더 무겁습니다. 까렌은 캡까지 황동인가요? 캡도 꽤 무거워요. 무게중심이 이 정도에 위치하고 있어요. 근데 M800은 워낙 뒤에 있기 때문에 까렌이랑 M800을 번갈아서 쥐었을 때 까렌이 덩치도 작잖아요. 좀 더 밀도 있게 손을 앞부터 눌러주는 느낌이 듭니다. 저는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은근히 라미 2000이랑도 비슷한 shape인데 2000이야말로 정말 가볍습니다. 2000이 좀 더 그립과 배럴 최대 지름의 variation이 드라마틱해요. 마지막으로 가느다란데 무거운 펜 하니 떠오른 루즈앤느와를 데리고 왔습니다. 와, 루즈앤느와가 까렌보다도 더 무거운데 그립은 더 가늘어요. 이거 진짜 변태 같은 펜이었군요. 캡을 꽂아서도 쓸 수 있게 디자인되긴 했는데 실제로 꽂아서 쓰시는 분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너무 무거워지면서 뒤로 넘어가거든요. 저한테는 캡 뺐을 때의 밸런스가 딱 완벽했습니다. 워터맨은 캡도 push-on cap이 많아요. 꾹 뽑아주시면 됩니다. 닫을 때도 딱 하는 소리 내면서 닫혀요. 그럼 드디어 까렌의 백미인 nib이 나와요. 초승달 같기도 하고 누구는 sailing boat의 돛을 닮았다고 하는 nib입니다. 뭔가 저한테는 까렌의 외관이 되게 잘 빠진 자동차를 연상시켜요. 뭔가 묵직하고 탈 것과 관련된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그런 거 좋아하는 분들이 마음에 들어 할 것 같아요. 하트 hole은 별도로 없이 심플하고요. 마찬가지로 워터맨 로고 18K 750이라고 적혀 있어요. 로듐 도금 18K nib입니다. 신기하게 trim은 팔라듐 도금, nib은 로듐 도금이네요. 저는 처음 이 nib을 봤을 때 되게 충격이었거든요. 세상에 저게 뭐지? 너무 써보고 싶다, 갖고 싶다 였는데 그만큼 호불호가 강하게 갈리는 것 같습니다. 손톱 같아서 싫다는 분도 봤어요. nib을 옆에서 보고서 처음에 약간 떠있는 건 아닌가 했는데 기능적으로도 문제는 전혀 없었고 다른 까렌들을 봐도 딱 이 정도더라고요. 까렌도 이 밑에 feed가 있는 거는 마찬가지이지만 그게 밖으로 드러나지 않도록 nib을 둘러 섹션이 있는 형태이고 펜 본체와 nib은 접착제로 고정하게 됩니다. 분류상 inset nib이죠. 한국에서는 inlaid와 inset nib을 비교적 엄격하게 구분하는데 영어권 커뮤니티에서는 inlaid, inset nib을 거의 혼용해서 쓰는 것 같아요. 펜 배럴에 nib을 나중에 부착한 거니까 inset nib이라고 할게요. 어쨌든 nib은 결과적으로 딱 이 정도로 유지가 되나 봐요. 뒤를 보면 이렇게 feed가 밖으로 노출되지 않고 nib을 감싸고 있고 breather hole이 뚫려 있어요.
그 위에 nib 사이즈가 적혀 있습니다. 그립은 각이 없고 아주 매끄러운 원통 그립입니다. 저는 이 펜을 2년 가까이 썼는데 push-on cap이다 보니까 그립의 캡 자국이 이제 슬슬 남기 시작하네요. 재질상 어쩔 수 없어 보이지만 조금 아쉽긴 합니다. 충전 방식은 컨버터 카트리지예요. 뉴 헤미스피어 리뷰에서도 컨버터가 좀 말썽일 때가 있어서 카트리지를 끼워 쓴다고 말씀드렸는데 방구석에 굴러다니던 워터맨 컨버터가 있어서 일단은 이걸 껴주었습니다. 이 inset nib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 피드 주변을 nib 섹션이 잡고 있다 보니까 잉크병에 nib을 담가서 컨버터를 충전하면 이 안에 잉크가 정말 가득 고이게 돼요. 그래서 약간 파카 듀오폴드 피드에 잉크가 흥건하게 고여있을 때처럼 엄청 흐름이 빵빵하게 나오기는 한데 조금 과일 때도 있고 아래 breather hole에도 잉크가 묻어나오기도 해서 저는 까렌만큼은 컨버터를 full로 돌려서 충전한 후에 두세 방울 다시 버려주고 nib을 위로 들어서 다시 끝까지 돌려줌으로써 과충전 방지를 철저히 해주는 편입니다. 그치만 이렇게 피드가 감싸져서 좋은 점도 있어요. Hooded nib은 nib 위를 덮어서 물리적으로 마름을 막았었어요. Inset nib은 피드가 덮이고 그 틈으로 잉크가 고여있어서 그런지 역시 마름에 강한 것 같아요. 특히 캡을 좀 오래 열어둬도 마름 없이 바로 나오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30분에서 1시간 정도까지는 한 글자 정도 쓰면 바로 다시 따라와요. Push-on cap이라서 캡을 꽂아둔 상태에서도 잉크가 마르는 게 걱정되기도 하는데 며칠 정도는 전혀 문제가 없이 잘 나오더라고요. 캡에 구멍도 없어요. 가끔 nib의 양끝 부분이 제대로 피팅이 안 되어 있으면 여기서 잉크가 새서 펜을 들고 다니면 막 잉크가 새는 케이스도 있대요. 다행히도 제 건 그렇지는 않은데 만약에 그러면 막 쉘락 같은 걸로 직접 뜬 부분을 막아줘야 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정말 다행이죠. 파지법에 따라서 이쪽에 검지가 닿으면 잉크가 자꾸 묻을 수 있다는 거니까요. 이거는 괜찮습니다. 오늘은 잉크를 제가 미리 넣어놨으니까 바로 써보겠습니다. 뉴 헤미스피어랑 비교해볼게요. 거의 비슷하네요. 유럽제이니까 Fnib도 상당히 굵게 나오는데 흐름이 좋아서 그런지 유독 까렌은 좀 더 굵게 느껴져요. 일단 단단한 완전 경성 nib이고요. 아주 미끄러지는 필감입니다. 촉촉하고 부드러운 계열이 아니고 오랜만에 등장하는 스케이트 날 느낌이에요. 거침없이 획이 나가는 느낌? 근데 획 굵기가 있으니까 완전 날을 갈아서 이렇게 벼리는 느낌은 아니고 묵직하니 딱 typical한 고급스러운 필감입니다. 살짝 필압을 줘보려고 했는데 이건 진짜 누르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딱 오고, 그리고 이 밑부분이 되게 통통하거든요. 각이 낮아지면 자칫하면 배럴까지 긁을 수 있겠어요. 필압을 안 주고 쓰면 이 정도 낮아져야 닿아서 문제는 없지만 nib이 경성인 이유는 있네요. 까렌은 일단 까렌 비슷한 펜이 없다는 게 가장 훌륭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unique함을 다르게 표현하면 heritage가 될 수도 있겠는데 그런 부분을 높이 사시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이에요. 그리고 일단 기능적으로 만족도가 높아서 외관을 보고 어? 궁금한데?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일단 후회 없으실 거예요. 오늘도 시필 영상 첨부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